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무, 무한의 계단. 저는 무한의 계단을 처음 하실 거니, 처음 하는 거니까, 어, 처음 하는 무한의 계단 처음 하는 거니까 못한다고 앞으로는 해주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으로 가져볼게요. 어, 오, 개꿀? 이렇게 개꿀 띠 먹어주고요. 처음인데 좀 잘하지 않나요? 칠백칠십 넘었습니다. 뭐죠? <gasps> 우와! 죽었습니다. 어, 새로운 애가 나왔습니다. 치어리더? 한번 바꿔보, 어, 다음엔 보안관, 보안관 같이 생긴 애가 나왔습니다. 어디? 치어리더? 없음. 강아지. 고양이. 아, 고양이 좀 비싸? 비싼가? 고수들한테는 안 비싸겠지만. 근데 이렇게 제가 이렇게 걸으면은 강아지가 업그레이드 한다고 해서 어, 모습이 달라진다고 하네요. 한번 그건 나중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 좀 잘하는 거 아닌가요? 응, 못하죠? 어, 음. 보안관 얻을 줄 알았는데. 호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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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다 호다다 호다 호다다 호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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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다다다. 아, 어, 뭐죠? 이거? 아무튼 바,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죽었습니다. 다시. 어, 아니 바보 아닌가요, 저? 따란다나나딴 딴딴딴딴. 와, 씨. 여러분, 이거 고, 이거 고수이신 분들은 꿀팁을 많이 알려주세요. 아니, 저 겁나 못한데요? 아니, 아까도 탈만 했던데. 후, 다행이다. 와와와와와와 허여여여여 이렇게 해주고, 와! 백오에 죽었습니다. 따따따따따.
어, 구십 돌파했죠? 백 돌, 백십 돌파했죠? 어, 최고 기록 넘었지? 점점 팔이 겁나 아팠습니다. 팔. 이거 뭐나요? 어, 올랐음, 아, 깝입니다. 잘하면 보안관 얻을 수 있었는데. 어떠떠 허여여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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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여여. 아, 팔 아파. 아, 이때는 좀 천천히 해도 되구나. 검, 석, 석. 아, 이렇게 천천히 말고요. 음. 아무튼 딸, 어, 이제 좀 빨라져야 돼요. 아, 팔 아파. 아, 겁나 아프다. 오, 최고 기록 넘었습니다. 오, 이렇게 이백 가나요? 오, 어, 다행히 이백이입니다. 오, 최고 기록, 어, 보안관을 얻었습니다. 어, 다음에는 손이 빨간데, 복, 뭐지? 봐야겠죠. 한번 봐야겠죠? 보안관. 이름이 복선가 봐요. 그 다음 팽이 선수, 그 다음 드라큘라고, 그 다음 태권도 소녀, 바니걸, 뭐 클레이 앞, 뭐죠? 아무튼 어, 이건 뭐지? 스케치 선수? 어쩌다 보안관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죠? A 바로 시작으로 가죠. What? 와, 저, 나 못하는데요? 냐옹, 냐옹. 아, 얘 강아지구나. What? 죽었습니다. 죽었습니다. 아니, 저 되게 못한데요? 아니, 옛날에 이거 엄청 신기록 쌓는데 죽었습니다. 와!
못합니다. 아니, 도대체 뭐죠? 제가 못하는 거예요? 아니면 게임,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컨트롤이 안 좋은가요? 아니에요. 제가 왠지 못하는 느낌이 듭니다. 백 퍼센트 제가 못해서 그런 거죠? 어, 이제 백 넘었죠? 아까는 이백이었는데, 이렇게 신기록 하려면 한참 남죠? 엥? S? 뭐죠? S 뭐죠? 죽었습니다. 어, 이거 랜덤 복사를 하는데 광고, 광고 보려고 하면 광고 봐야 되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터치. 어? 이거 뭐죠? 잠깐만요. 뭐야, 이거 게임 설치 안 되나봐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되죠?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아니, 노래만 듣고. 어, 노래 좋은데요? 끝났습니다. 하나, 헛, 바로 따라버리기. 과연 뭘까요? 어, 뭐예요? 뭐죠? 오케이, 아무튼 받았습니다. 어, 코인 딱 쓸어버리기. 음, 폭탄. 폭탄. 음, 안 돼. 와! 어, 저 시, 어, 또 광고 보겠습니다. 아, 또 이거예요. 노래 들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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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이 좀 이상했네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십 분 건, 이십 초 건너뛰기 하시면 됩니다. 지겨운 분들은. 아, 예. 됐다. 이렇게, 이렇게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걸로 한번 최고, 최고 기록 가보도록 하죠. 어, 최고 기록 넘었습니다. 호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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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다다. 아, 팔. 이제 팔 아프기 직전입니다. 호다다다, 호다다. 오, 삼백 넘었습니다.
오, 위에 뭔가, 아, 오, 삼백이십팔입니다. 에? 뭐죠? 잠시만요. 뭐죠? 조건 달성. 아무튼 상금 해체됐습니다. 오, 개이득인데요? 최고 기록 달성. 어, 다음은 뭐죠? 테인, 아, 아까 봤지? 리뷰 안 하죠? 어, 여기에 뭐, 뭐가 생겼습니다. 뭐죠? 뭐가? 죄송합니다. Let's go? 그래, let's go. 얘, 아니, 얘는 복싱 선수인데 겁이 많나 보네요. 아니, 계속 겁만 나가지고 뒤를 돌아보여요. 근데, 근데 이 강아지가 박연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강아지. 강아지 종류가 왠지 박견 같아요. 뚜둔. 음. What? 죽었습니다. 뭐죠? 아, 아까 금메달은 다시 은메달로 떨어져 갔네요. 도대체 이건 뭐죠? 자, 오늘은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무한의 계단 해봤는데요. 재밌으신 분들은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꼭 해주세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눌러주세요. 그럼 뿅.